어, 여기 또 어디지? 아, 배고프다. 아, 돈도 없고. 저기요.
네.
배가 고파서 그런데 돈 좀 있나?
뭐야, 이거 삥
큰일 났네. 배도 고프고 이거 어떡하지? 하! 기술을 팔자. 축구 기술을 팔면 밥을 먹을 수 있어. 호다리가 오백 원의 가치가 있을까? 아, 저것도 팔자. 이거면 든든하게 밥도 먹을 수 있어. 아, 배고파.
축구 기술 팝니다. 헛다리? 야, 헛다리 아니냐, 헛다리? 그러게 말이야. 뭐 글씨도 못 보였나 봐.
이 기술이 좋나? 밑에 기술이 좋나?
안 사요. 둘 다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안 사?
안 사요. 아, 안, 안 사요.
어. 어. 예.
축구 기술 팝니다. 헛다리 오백 원, 홀리플레.
어.
네, 아저씨 그 홀리플레 보여줄 수 있어요?
봤지?
쓸데없는 것 같아. 쓸데없다.
팔 수 있을 거야.
축구 기술 팝니다. 나, 나도 축구 기술 늘고 싶은데.
오.
혹시 홀리플레이 보여주실 수 있어요?
상대방을 한 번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이렇게 꺾어가는 거야. 좋지? 살 거야? 네. 자, 그럼 한번 해봐. 오! 그래, 날 제껴봐. 오!
고마워요. 갈게요.
어, 고마워. 내가 더 고맙지. 천 원 벌었다. 드디어 샀다. 뭐, 다 먹으면 또 언제 배고플지 몰라. 아껴두고 이따 먹어야지. 여기 잠깐만.
왜?
나 지금 축구 대빵을 찾고 있는데 어디인 줄 아나?
축구대빵을 왜 여기서 찾아? 야구한 거 안 보여?
축구 대빵 어디 있어? 빨리 축구 대빵 데리고 와. 내가 여기서 기다린다고 해. 아, 배도 부른데 대빵을 이겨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더워 죽겠네. 이쯤 되면 열받아서 올 때가 됐는데.
야, 축구 거지?
어!
너 이제 죽었다. 대빵 누나 데리고 왔어.
어디?
대빵!
너가 대빵이야? 여자? 어, 축구 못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야, 윤 선생 나가.
내가 먼저 볼 한다. 플리 플리. 어.
Do you remember how you held me then? Now you got me reaching out.
빨리. 오케이. 반대이크. 안 돼.
And do you see you got me falling in more
어.
아니네.
times than I can get out?
야, 끝까지 해봐야지.
호다리. 어, 오. 너무 미끄럽다. 여기 너무 미끄럽다. 어. 오케이. Flip flap. 더블 flip flap. 더블 flip flap. Flip flap 헛다리. 와. 오. 좋아. 가는 척하고 V자 헛다리. Flip flap 알림. 자. 하하하. 야, 대빵 데리고 와.
아직 일 점 남았는데.
알았어. 너부터 해. Flip 더블 step over 헛다리. 어. 파울.
해, 해라, 해.
Flip 헛다리. 헛다리. 가는 척. 가는 척하고 V자로. 야. 대빵 데리고 와.
하, 대빵 데리고 와야겠어. 도저히 안 되겠어. 누나가 이겨줘야 돼. 내가 나가야 되나? 그게 일부러 가자.
준비됐어? 자, <laughs> 공기구멍이다. 이 동네에선 대빵을 가리기 위해서 몇 점을 붙지?
오 점.
오 점? Flip flap! Flip flap! 오른발 flip flap! 상대가 안 되네. 오, 오! 오케이. Flip flap! 어, 빠르다. 어!
상대도 안 되네.
V자! V자! 헛다리! 어! 어! 큰일 났다. 슈퍼태클! 슈퍼태클!
슈퍼태클! 아! 슈퍼태클이 통하지 않아.
우리 동네가 만만하냐?
끝나지 않았잖아.
해?
미사 일동 대빵이 될 거야. 헛다리! 판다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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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자! 아!
그 이상한 태클은 뭐냐?
슈퍼 태클이야.
니 뭐하냐? 니 뭐해? 니 뭐해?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헛다리! 야! 야! 삼 대 이야 이제. 세 골만 더 넣으면 돼.
대빵! 그지 땅굴로 보내자!
어!
오!
V자! 판다이크! 판다이크! 판다이크!
There's a distance between us.
헛다리! 판다이크! 판다이크!
It's getting hard to reach out.
판다이크! 야! 와! 상대도 안 되면서.
사 대 삼이잖아.
해.
대빵 화이팅!
Haven't seen you in season, but all I hear is your voice.
어. 오케이. V자! V자! V!
I know my limits, you can break me down, but I'll stay till the finish line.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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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이크! 호다리! 호다리! 어!
And I've been counting minutes for quite some time now, just to see you again.
좋았어! 저랭이!
And I've been counting
맞지? 지금 사 대 사야.
승부는 아직 안 끝났어.
사 대 사는 내가 이길 수 있다는 거야. 내가 따라잡았어.
V자! 이겨야 돼. 반다이크, 반다이크. V자, V자. 헛다리, 슬리플렉. 슈팅! 와! 이겼다.
대빵이 봐준 거지.
뭐가 봐줘.
아니 그게 봐준 거지 뭐야. 컨디션이 안 좋은 거잖아 컨디션.
다음에 또 이겨봐. 그러면 나한테. 내가 미사일동의 대빵이야. 알겠어?
빵은 무슨 식빵이지. 잼 발라 먹어버릴까?
이제부터 대빵이라 불러라.
다음에 다시 붙어.
연습 많이 해와. 내 슈퍼태클 어땠어?
나한텐 잘 안 통했는데 너도 다음에 더 연습해서 와.
간다.
아, 뭐야.
내가 대빵이야. 알겠지?
우리 대빵이 많이 봐준 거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If we hold ourselves to, if we hold ourselves together, we'll go far. Created a space. In my head it was empty.